튜너 몬스터 조종무사 코부시! 조종무사 소울 더블혼의 효과 발동! 이 카드를 조종무사에 장착하고 장착 몬스터는 2회 공격할 수 있다! 배틀! 공격해! 플레이어를 direct attack!
함정 카드 발동! 분단의 벽!
난 이걸로 turn end다!
좋았어! 나의 턴! Draw! Pendulum Scale을 세팅! Pendulum Scale을 세팅! 흔들려라, 영혼의 pendulum! 천공에 그려라, 빛의 아크! Pendulum 소환! 등장하라, 나를 따르는 몬스터들이여! 자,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오늘의 주인공! 서로 다른 색깔의 눈을 가진 희귀한 용! 오드아이즈 드래곤! 보여드리겠습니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자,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오늘의 주인공! 서로 다른 색깔의 눈을 가진 희귀한 용! 오드아이즈 드래곤! 배틀! 오드아이즈 드래곤의 공격! Spiral Flame!
우와, 나무아미타불.
오드아이즈 드래곤의 몬스터 효과 발동!
우와, 이 정도쯤?
드디어 피날레입니다! 성대하게 맞춰볼까요? 오드아이즈 드래곤의 공격! Spiral Flame!
권연승만의 뚝심 있는 duel을 썼는데도 이기지 못하다니. 아직 미숙하구나.
관객들도 대전 상대도 몬스터도 모두가 즐길 수 있는 duel을, 웃을 수 있는 duel을!